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쁘고 지쳤던 한 주일을 보내고 이렇게 예배 자리에 올 수 있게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교회 학교를 통하여 예수님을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바라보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어렵고 힘들 때뿐 아니라 즐겁고 행복한 순간에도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드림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께 능력 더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밭에 깊이 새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Ayo 친구들 반가워요. 5월은 어린이 주일과 함께 특별하게 우리 친구들이 직접 참여한 말씀 chant로 함께 chant해 볼게요. 그러면 MC chant와 우리 친구들 따라 5월 암송 말씀 함께 chant해 볼게요. 마가복음 6장 34절 MC chant를 따라 한 구절씩 배워볼게요. 1, 2, 3, 4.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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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치시더라.
가르치시더라. 가르치시더라. 가르치시더라. 가르치시더라.
마가복음 6장 34절 이번에 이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1, 2, 3, 4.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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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치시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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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치시더라.
안녕, 난 땡뚱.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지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저를 따라오세요.
갈릴리 지역을 다니시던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가셨어요. 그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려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몰려들었어요. 갈릴리와 유대 지방의 율법 교사들도 많이 모였지요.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계신 집은 문 앞까지 사람들로 가득 차 발 디딜 틈도 없었어요. 바로 그때 네 명의 친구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중풍에 걸려 걸을 수 없는 친구를 들것에 싣고서 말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이 친구를 고쳐주시기를 바랐지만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지붕으로 올라가 예수님이 계신 곳 바로 위에 지붕을 뜯었어요. 그리고 아픈 친구를 들것에 실어 예수님 바로 앞으로 내렸어요. 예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들것에 누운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 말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생각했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지? 하나님을 모독하다니. 죄를 용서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인데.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이 사람에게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쉽겠느냐? 아니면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말하는 것이 쉽겠느냐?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죄가 진짜 용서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죄를 용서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중풍병자를 돌아보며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집으로 가거라.
걸을 수 없었던 중풍병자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났어요. 그러고는 자기가 누웠던 들것을 들고 걸어서 집으로 돌아갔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이에요. 사람들은 바로 눈앞에서 일어난 일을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런 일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중풍에 걸린 사람은 치료가 필요했어요. 이를 아시는 예수님은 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더 중대한 일을 하셨어요. 먼저 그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그리고 병을 고쳐주셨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게는 병을 치료하고 죄를 용서할 능력과 권한이 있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용서하세요.
뭐 하세요? 문 만들어요. 네? 뭐 하세요? 문 만들어요. 네? 뭐 하세요? 문 만들어요. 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니 엉뚱한 곳에 문을 만든 사람이 있어요. 그들이 누구인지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들어가실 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어요. 예수님께 병을 고침받기 위해 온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온 사람들로 꽉 차서 집 문 앞에 들어설 자리가 없었어요. 그때 4명의 사람들도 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이 중풍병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4명의 사람들은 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어 데리고 왔지요. 자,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집 문 앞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집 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떡하죠? 오늘은 그만 돌아가야 될까요? 사람들이 없는 시간을 피해 다시 와야 될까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는 마음이 정말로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사람들이 많아 현관문으로 못 들어가면 다른 문으로 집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문은 바로 지붕이었어요. 네? 지붕에 문이 있다고요? 설상 지붕에 문이 있다고 하더라도 무거운 중풍병자를 들고 어떻게 지붕 위까지 올라갈 수 있겠어요? 네, 그런데 예수님 당시 건물의 지붕은 평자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문 옆에는 계단이 있어 지붕 위까지 쉽게 올라갈 수가 있었지요. 그리고 지붕은 짚이나 나뭇가지로 덮고 그 위에 다져 만든 흙으로 덮었기 때문에 그 지붕을 뚫을 수가 있었어요. 이 네 명의 사람들은 들것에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계단 위로 올라가 지붕 위에 놓았어요. 그리고 지붕을 뚫고 문을 내었지요. 그런 다음 들것에 줄을 매달아 그 사람을 조심히 집 안으로 집어넣었어요. 자, 갑자기 지붕이 뚫리고 그리고 들것에 누워있는 사람이 내려오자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얼마나 놀랬을까요? 지붕을 갑자기 왜 뚫으냐고 화를 내는 사람도 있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면 그 모습을 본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예수님도 집안에 있는 사람들처럼 놀라며 지붕을 왜 뚫었냐고 화를 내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지붕을 뚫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야 돼. 예수님이라면 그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 꼭 해결해 주실 거야. 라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요? 이 네 사람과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왜 만나러 갔나요? 네, 맞아요. 그 중풍병자의 병을 치료받고 싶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치료하신 것이 아니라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은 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예수 이 사람이 신성모독을 하다니 하나님 한 분 말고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단 말이야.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이렇게 생각할 것을 미리 알고 계셨어요. 구약에서 사죄 선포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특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하신 사죄 선포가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자신을 그렇게 생각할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중풍병자에게 네 병이 낫겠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중풍병자에게 너무나 많은 죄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그것은 그 사람의 죄가 특별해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아니면 이 사람이 병을 고침받는 것보다 죄를 용서받는 것이 더 중요해서 그랬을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은 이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보다 이 사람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친구들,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라는 말 중에 어떤 말이 더 쉬울까요? 얼핏 생각해보면 죄사함을 받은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고 일어나 걸어가는 것은 눈에 보이는 기적이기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이 더 쉬운 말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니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이 더 어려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라는 쉬운 말 대신 네 죄사함을 받았다 라는 어려운 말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능력, 권세가 있으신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시기 위해서였어요. 구약 성경에 보면 예언자들이 메시아 시대가 오면 죄의 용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했어요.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대로 사죄의 선포를 하시면서 자신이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런 다음 예수님은 중풍병자가 원하는 병도 치료해 주셨지요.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중풍병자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던 들것을 들고 혼자 스스로 걸어서 집으로 돌아갔지요. 예수님은 오늘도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병과 죄를 해결해 주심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셨어요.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세요. 그리고 병든 사람을 고치실 수 있는 능력도 있으신 분이시지요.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아픔, 슬픔, 문제도 해결해 주세요. 오늘 중풍병자의 병과 죄를 해결해 주신 그 기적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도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죄를 용서하시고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죄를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잘 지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긍휼의 주님, 믿음으로 준비하고 순종으로 드리는 헌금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 일부를 올려드리오니 주여, 이 예물을 통한 또 하나의 축복의 통로가 확장되길 기도합니다. 주의 자녀가 드린 작은 손길과 마음, 정성을 모두 기뻐 받아 주옵시며 긍휼하심으로 더한 축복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온전한 주의 사랑으로 한 주간도 복된 삶 되게 하심을 믿으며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